제이십 장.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번 주 요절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선포 말씀. 장애물이 디딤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 몫을 감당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장애물이 디딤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 몫을 감당하겠습니다. 장애물이 디딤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 몫을 감당하겠습니다. 장애물이 디딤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 몫을 감당하겠습니다. 아멘. 열왕기하 이십 장은 히스기야의 치유와 실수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 히스기야의 발병과 회복 이야기인데요. 이십 장에 언급되는 히스기야의 치유 사건은 연대상으로 열왕기하 십팔 장의 앗수르의 침입 이전에 발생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구 년간 통치한 히스기야의 재위 기간을 감안할 때 치유 후에 십오 년 동안 더 생존한 히스기야의 발병 연대와 앗수르 군대의 일 차 침공이 있었던 히스기야 왕 십사 년은 동일한 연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왕궁의 창고에 많은 보물이 쌓여 있었던 점으로 미루어 보면 앗수르의 일 차 침공 때에 왕궁과 성전의 은과 금을 모두 조공으로 바치기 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십 장의 사건이 십팔 장 십이 절에 이어서 소개되는 것이 연대순으로 옳지만 열왕기의 기록자가 종종 그러하듯이 이야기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하고 아울러 믿음으로 말미암는 축복과 불신앙으로 말미암는 징벌을 의도적으로 대조시키기 위해 기록 순서를 바꾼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와서 그가 죽을 것을 예언하고 주변을 정리하라고까지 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죠. 그랬더니 십오 절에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십오 년간 연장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해결하십니다. 문제와 위기에 압도되어 피하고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질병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십시오. 나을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아마도 히스기야가 앓은 병은 부정한 것으로 여겨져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 병이 나아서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했는데 그렇게 되리라는 징조로 해 시계에서 해 그림자가 십 도 뒤로 물러가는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간을 뒤로 물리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기적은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를 미루실 수도 있고 빨리 진행시키실 수도 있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렇게 말하기 전에 내가 정말 생명 걸고 기도했는가? 내가 정말 기도의 눈물병을 다 채웠는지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눈물병이 찰 때 하나님의 때를 빨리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습니다. 생명 걸고 기도함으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았던 히스기야의 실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이 히스기야의 문병을 위해 보낸 사절단이 유다에 방문합니다. 이 시기에는 아직 바벨론이 강한 나라가 되지 못했기에 아마도 바벨론 왕은 앗수르를 물리친 유다와의 동맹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왕의 사절단에게 히스기야는 왕궁의 보물고를 열어서 소유한 것들을 다 보여주었는데 바벨론에게 유다의 힘을 과시해 보여주고자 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자기를 과시하며 자랑한 것이죠. 자신의 생명을 살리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열방에 간증하고 선포해야 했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습니다. 남유다를 지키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유다의 왕이 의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바벨론과 동맹을 맺고 그들을 의지하려고 한 결과 장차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가 예언합니다.
유다 역대 왕 중에서 가장 훌륭했던 히스기야마저도 그의 말년에 실수를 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성경의 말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기를 구합니다. 또 내가 기도하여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간증합니다. 그러나 정작 더 중요한 것은 받은 은혜를 어떻게 관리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공격에서 나라를 구원해내고 자신도 죽을 병에서 치료를 받아 십오 년을 더 살게 되는 초특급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은혜를 받은 여생 동안에 그는 받은 은혜를 잘 관리하지 못합니다. 생명 연장을 받고 므낫세를 낳았는데 유다 역사 속에서 가장 악한 왕이 되고 맙니다. 과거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다윗과 히스기야가 걸려 넘어진 것을 교훈 삼아 우리의 원수 악한 영들에게 걸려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로 무장하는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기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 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동과 감격, 눈물과 결단 있는 예배 되어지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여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소서. 세 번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 기도 제목, 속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경험이 있는 다음 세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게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